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이 시간에 계시록 일 장 십 절과 십일 절에서 말씀하시는 큰 나팔소리 메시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서 저가 큰 나팔소리와 함께 자기의 사자들을 보내게 될 것인데 그 사자들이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 저 끝 사방에서 불러 모으게 될 것이다. 사방 네 바람에서 불러 모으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계시록 일 장 십 절과 십일 절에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큰 나팔 소리가 과연 무엇인가? 이 나팔 소리의 음성을 깨닫게 될 때 저희들은 주님께서 보내시는 사자들로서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계시록 이 장에서 말씀하시는 일곱 교회의 사자들에게 보내는 편지, 이 일곱 교회의 사자들로 선택을 받기 위해서는 계시록 일 장 십 절 십일 절에 나오는 큰 나팔 소리를 깨닫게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요한이 큰 나팔 소리의 음성을 듣고 깨닫게 되었을 때 일곱 금촛대 가운데에 있는 인자와 같은 분을 보게 되었습니다. 듣는 것이 먼저이고 두 번째는 보게 된다. 계시록 이십이 장 팔 절에서 나 요한은 이것들을 듣고 본 자요 듣는 다음에 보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데, 마가복음 일 장 일 절로 삼 절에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태초라. 이 복음의 태초가 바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시작이 된다는 것을 마가복음 일 장 일 절로 삼 절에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큰 나팔 소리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일 장 십 절과 십일 절에서 큰 나팔 소리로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자, 이 처음과 마지막이다 라고 하는 말씀은 계시록 일 장 십칠 절에서도 똑같이 반복되어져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요한이 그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와 같이 되었는데 그 발은 풀무불에 연단된 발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풀무불에 연단된 발은 바로 주님께서 걸어가신 발인데 그 발은 삼낮 삼밤 땅속에서를 걸어가신 발걸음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자, 이 말씀이 큰 나팔 소리인데요. 이 알파가 붙어 있게 되면 순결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알파가 빠지게 되면 섞인이라고 하는 단어로 바뀝니다. 계시록 십팔 장에 십칠 장에 나타나고 있는 바벨론이 만든 음행의 포도주. 자, 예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순결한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저희들에게 잔으로 마시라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마셨던 잔은 십자가의 고난의 잔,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그 잔을 마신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영생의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잔을 마시지 않고 바벨론이 만들어 놓은 섞인 잔, 음행의 포도주, 가증한 잔, 귀신의 잔을 마시게 되면 그러한 사람들은 모두 다 사단과 함께 멸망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 섞인 잔이 바로 금요일 십자가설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느 누구든지 이 말씀에 대하여 관심을 갖지 아니하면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시는 우리가 주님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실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가 원하든지 원하지 않든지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이 둘 중에서 하나를 반드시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마셨던 순결한 잔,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귀신의 잔에 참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마셨던 잔, 서기 삼십 년에 수요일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목금토를 땅속에서 지내시고 일요일에 부활하신 것이 바로 주님께서 마셨던 순결한 잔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 수요일 십자가, 일요일 부활이 바로 큰 나팔 소리에 해당되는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나는 오메가요. 자, 이 오메가라고 하는 이 단어가 바로 큰 나팔 소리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의 번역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번역 성경들이 하나도 예외가 없이 잘못된 번역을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 사바톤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사바톤이라고 하는 이 단어에 오메가가 들어있으면은 일주일이라는 뜻이고, 오메가가 아니라 오미크론이 들어있게 되면 그 단어는 안식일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런데 현대 신학자들이 이 성경을 번역하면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 나오는 오메가를 무시하고 안식일이라고 번역을 하였습니다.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는 안식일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들어있지 않고 일주일이라고 하는 단어가 두 번 들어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번역하면 일주일이 저물고 일주일의 첫날이 다가오는 미명에. 자, 여기에 나오는 이 일주일을 안식일이라고 번역하였기 때문에 현 기독교단 안에 금요일 십자가설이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오메가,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할 때 이 오메가를 무시하는 것은 큰 나팔 소리를 무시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보는 이 한글 성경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 안식일이라고 하는 단어는 지워버리시고 일주일이라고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나는 처음과 마지막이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처음과 마지막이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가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열둘 중에서 첫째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마지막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모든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마태복음 십 장 이 절에 열두 제자들을 부르실 때 첫째는 베드로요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도 킹 제임스 성경을 보실 때에만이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열두 제자들을 부르실 때 첫째는 베드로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첫째, 처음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계시록 일 장 십일 절에 나는 첫째요 마지막이다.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똑같은 헬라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베드로가 하나님의 교회의 반석으로 선택을 받았습니다. 너는 베드로라. 내가 너한테 말하는데 내가 이 베드로 위에 나의 교회를 건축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베드로는 요나의 아들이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바 요나 시몬아. 자, 바라고 하는 것은 아들이라고 하는 뜻이고, 요나, 요나의 아들 시몬아, 내가 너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겠다. 너에게 계시의 말씀이 열린다. 너가 음부의 권세를 이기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계시록 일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시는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나는 첫째요 마지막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베드로, 요나의 아들이 처음 교회의 반석으로 선택을 받게 되는 것이고, 그 베드로, 요나의 아들이 전파하는 그 메시지가 마지막 끝까지 그 메시지가 이 세상을 경고하는 마지막 메시지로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하고 마무리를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과 계시록 일 장 십일 절에 동일한 말씀으로 말씀을 하시면서 나는 처음과 마지막이요, 처음이 되는 자는 마지막이 될 것이고 모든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될 것이다. 자, 주님께서 엘리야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로 사십칠 절에서 내가 나의 모든 소유를 엘리야에게 맡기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자, 그래서 오늘 이 요나의 아들이 어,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에서 요나의 아들아 너가 목자다. 요나의 아들아 너가 나의 양들을 먹여라. 요나의 아들아 너가 나의 지극히 작은 양들을 먹여라 라고 아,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요. 이 인자가 올 때에 이 세상에서 믿음 있는 자를 발견할 수 있겠느냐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저희가 생각하면서 주님께서 부르시는 사자들이 되기 원한다면 여기 계시록 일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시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분명하게 깨달아지게 될 때 여러분은 주님의 부르심을 입고 또한 빼내심을 입고 이 선택을 받아서 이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부르시는 주님의 사자들로 사명을 감당하게 될 수 있습니다. 부디 여러분께서 오늘 계시록 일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시는 큰 나팔소리 메시지를 분명하게 깨닫게 될 때까지 부지런하여 말씀을 살피시고 주님께서 부르시는 사자들로 여러분 자신을 기쁜 마음으로 주님께 산 제사로 드리게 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